아, 천천히, 천천히 걸을 거야. 천천히 갈 거예요.
어머, 걔들. 어머, 걔들.
어? 야, 너네.
누구야?
친구 왔다, 친구.
어머, 어머, 어머.
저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친구들아, 어이, 너네 왜 그러니? 어이, 어이.
몸 쓰는 게 웃기다. 영화나 드라마에 나온 씨지 같아요, 씨지. 만화 같다, 야. 아, 왜 이렇게 웃겨?
뭐야, 이게 뭐야?
미치겠어. 아, 왜 이러는 거예요?
아, 얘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 진짜 아픈데.
나는 걷는 게 왜 저런가 했어.
아니 저 지압 신고 바깥에 못 돌아다녀.
왜 나에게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면 얼굴 예쁘게 나와요. 모니터.
혈색이, 혈색이 좋지.
돌아요?
붓기가 붓기가 빠져가지고.
아, 저게 최, 최애 신발이에요?
네네. Hi hi.
Hi.
Hi hi.
매니저님이라고 하기엔 또 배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매니저님이.
지행 시험을 오래 했어요.
일 년 좀 넘어가지고.
음.
근데 가방 안 무거워?
이거요?
뭐 이렇게 많이 챙겨왔어?
가방? 괄사, 보조 배터리, 귀마개, 헤드셋, 이거 대본. 귀엽죠?
음. 아기자기한 것도 좋아하나 봐, 캐릭터 같은 거.
예은이가 굉장히 계획적인 편이라서 촬영 현장을 가든지 개인 스케줄을 가든지 항상 많이 짐을 챙겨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와.
대본 같은 경우도 꼼꼼하게 잘 체크를 하는 편이에요.
어머, 어머. 이야, 대단하다.
오늘은 드라마 꽃선비 열애사 촬영이 있어서 청송으로 향하는 중이었습니다.
아.
과거객 전문 고행객주 이화.
아, 재밌겠다.
이렇게 보니 더 예쁘다.
너무너무 좋아요.
좋으면 이 오래된 되시지.
재밌겠다.
사과하려고.
아니 어쩜 이렇게 캐릭터가 확
또 없이 자유분방한 윤단우를 누가 말릴까?
진짜 넓다.
다르다.
우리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해요?
어, 결혼? 어?
결혼하세요?
결혼 앞두고 계세요?
네, 언니. 그 와중에 해요, 그것도?
어, 결혼 준비 또 체계적으로 해야지.
부럽다, 결혼해서.
너도 결혼 막 하고 싶다고 맨날 그러잖아.
맞아. 내가 축사할 거예요.
아니.
신랑 신부가 허락도 안 했는데.
네.
두 분이 자매 같아.
그쵸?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요즘 릴스가 진짜 많아.
아 이거?
이거?
띵띵땅땅. 이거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보고.
아니야, 얘는. 아니야.
이거 김연경 씨 따라하기 더 웃기죠? 이거 세상에서 가장 유연하게 춰진 거 알죠?
어. 안 돼. 안 돼. 멈춰줘.
띵땅땅땅.
안 돼, 큰일 나.
계속 막고 있어.
멈춰, 멈춰.
아, 예은이가 해피투게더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
춤은 약간 예능 쪽인데?
와, 뭐야? 예능 와.
아, 너무 웃기다. 몸이 너무 웃기다.
그 이후로 회사에서 댄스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예은이가 워낙 흥이 넘치고 깨발랄해서 그게 드라마 배역상에 집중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예은이 이미지를 생각해서 제가 조금 막고 있습니다.
맞아, 너 Hype Boy 릴스 엄청 핫해, 핫해졌더라.
아니 근데 그거 제가 그냥 팬들한테 가끔 음성 메시지 보내거든요.
어. 음,
보내고 절대 유출하지 마라.
음.
그리고 자고 일어났더니 상품빨 다 퍼져 있어.
<laughs> 그니까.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아, 이거 원래 팬들만 보라고 하셨어요?
잘한다, 잘한다.
이건 좀 괜찮아.
어, 이건 좀 괜찮다, 이거.
아, 좀 웃겨, 뭔가가.
그걸 올린 이후로 예은이의 춤은 더 봉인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예은 씨 춤을 너무 보고 싶은데 댄스 금지령이 내려서 지금 오늘 절대 춤을 출 수 없다고 해서 마침 댄스의 진심이라는
아, 진짜?
어?
얘기를 하셨다고.
저희가요?
한번 가자.
가자, 한번 보여주자.
예, 예은 씨가 구자철님 팬이셨던 것처럼 저도 이제 가수 비 선배님을 되게 중학교 때 너무 좋아했었어요.
네.
우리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하면서 한번 껴보실래요? 예능이면 또 예능답게.
오!
가자!
야,
와, 이게 어디서
우리만 가자, 우리만 가자.
온다, 온다, 온다.
무대 장인이야.
간다, 간다.
무대 장인이야.
간다, 간다.
찢어, 찢어, 찢어!
오, 잘 추네. 잘 추네.
와, 와, 와.
이게 그냥 선이 아니야. 이건 연습 많이 한 선이야.
자.
고집.
매력적이 매력적이. 야하! 야하!
찢었다, 찢었어, 찢었어, 찢었어. 야, 아니, 아, 나 솔직히 웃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어. 너무 잘하시는데?
반전이다 반전. 어.
나잖아. 아이고 피곤해.
예능 해야 돼.
저도 하고 싶어요.
하고 싶대.
배고파요.
청송?
응, 경상도.
와, 엄청 멀리 가.
우와.
쪽지머리 너무 잘 어울려. 저거 웬만해서 어울리기 쉽지 않잖아요.
그쵸.
오늘 무슨 색 띠예요? 핑크. <laughs>
아, 기대된다.
오.
어. 이쁘다.
아, 귀엽네.
어우, 예뻐.
그 신발을 계속 신고 있어, 지압 신발.
야, 대단하다.
발에 감각이 없나?
기동아, 기동아.
기동이?
어, 누구지?
기동아. 이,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뭐야?
뭐야?
아,
아, 알아본다, 알아본다, 알아본다.
어머머머머.
기동. 어, 신나, 어, 신나, 어, 신나, 어, 신나.
아유, 너무 귀엽다. 아유.
어, 신나, 어, 신나.
새끼들.
어, 신났다.
많이 먹었어.
야, 너 집을 이렇게. 아유.
아유, 이뻐라.
좋아 죽네.
아유, 보고 싶었어요. 아유, 알겠어. 만나, 아유, 만나드릴게요. 만져드릴게요. 만져드릴게요. 돌멩이 위험하니까 치워드릴게요. 이렇게 있으면 기동이가 저한테 이렇게 만져달라고 갑자기 할걸요? 기동아? 기동아? 빨리 와봐.
자, 과연.
보여주세요.
이거 내가 사준 거잖아.
너 이러면 섭섭하지 또.
맞아요. 꼭 카메라 있을 때만 저한테 안 와요. 기동아, 기동아, 네 집은 여기 있단다.
저희가 촬영하는 현장에서 키우는 강아지 기동이인데요.
어,
예은이가 그 기동이를 위해서 겨울에 춥지 말라고 집을 사주고 자기 본인의 담요까지 덮어주고 하는 강아지입니다.
아, 저게.
응? 우와, 벌! 우와!
맞았어?
이렇게 벌이 이렇게 해서 저 아이가 지금 나에게 꼬리를 흔들고 날 원하고 있어.
<laughs>
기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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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잖아질 필요도 있어. 때로는 점잖아질 필요도 있어요. 아, 쉽지 않아요. 점잖는 거 너무너무 힘들죠. 그렇지 못한 뿌리.
아, 귀엽다.
기동아, 산책시켜줄게.
어떻게 풀어?
이거 그냥 이걸로 하셔.
아.
야, 너 나랑 산책할 거야. 오늘은 어느 코스로 가볼까? 원하는 대로 말해라.
이쪽으로 가볼까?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가보자. 아, 천천히 가보자.
뭐야, 뭐야 예은이 산책이다.
야, 너 진짜 산책. 기동아, 기동아.
산책 당하는 거 아니야?
어, 산책 당해. 기동?
누가 누구를 산책?
기동아.
산책 당하는 거.
기동 반대쪽으로 가자. 거긴 도로야.
어, 저기 고택 쪽으로 갈까?
응. 아, 천천히, 천천히 걸을 거야. 천천히 갈 거예요.
어머, 걔들. 어머, 걔들.
어? 야, 너네.
누구야?
친구 왔다, 친구.
어머, 어머, 어머.
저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친구들아, 어이, 너네 왜 그러니? 어이, 어이.
몸 쓰는 게 웃기다.
영화나 드라마에 나온 씨지 같아요, 씨지.
만화 같다, 야.
강아지들 파티네, 강아지들. 기동이도 천천히 갈 수 있는 아이예요. 그렇게 성격 급한 친구 아니에요. 예뻐요. 잘하고 있어요. 기동아! 기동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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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산, 산책 당하신다. 응. 뭐야, 또 가위 꺼낸 거야?
이거 뭐 저희 팬이 사준 건데 대기 때문에 불어요.
뭐를요?
아.
우리 yeon jin이 마음속에 동심이 있어.
잘 안 되는데?
다 나한테 오는 거 같지?
<laughs> 뒤집어서 해야 돼, 뒤집어서.
근데 또 뒤집어서 하면 또 절로 나.
오.
예쁘죠?
<laughs>
해맑다.
표정 봐, 표정.
잘 살려. 표정 진짜 잘 살려.
근데 이거 입을 안 불고 그냥
오.
약간 광인이 있네, 보니까.
그때 내 생일날 너가 이거 불어줬잖아.
맞아.
그거.
저희 이벤트쟁이들이에요. 서로의 생일에 진심이죠.
예은이가 요번에 제 생일날 트렁크 이벤트를 풍선이랑 선물이랑 다 해가지고 준비를 해줬었거든요.
대박.
이야.
이건 제 생일 때 언니가 해준 거.
아, 진짜?
자매 같다, 자매.
남자친구한테도 그렇게 안 해요.
<laughs> 남친한테.
남친구 없어요?
<laughs> 오늘 다 쓰겠다.
근데 드라마 안 찍어요?
드라마 찍기 한 네 시간 들어가고.
자기 신 없는 거 아니야?
아, 씬이 없는데 전착 때문에 일부러 내려간 거예요.
이따 머리 다 풀르고.